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참 난처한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하필이면 성문 밖에 살던 4명의 문둥병 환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성 안에 들어와서 사는 것이 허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질병 때문에, 부정한 병 때문에 성 안에 들어오면 돌 맞아 죽습니다. 그러니까 성 밖에 사는 거예요. 근데 성 밖에서도 난처한 게 적진에 가면은 또 적군이니까 또 죽을 것 같고, 성 안에 들어가자니 맞아 죽을 것 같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던 처지였는데, 그들이 당연히 그 거지니까 먹을 것이 이제는 다 떨어졌겠죠. 근데 이제 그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성 안에 들어가 봤자 우리 어차피 돌 맞아 죽으니까 혹시 우리는 병자니까 저 적군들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한번 적군에 가서 도움을 청해보자 하고 아람 진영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보니까 이제 연합군은 다 도망갔고 거기에 모든 먹는 것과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에 평화가 임했다는 그런 사건이, 역사적인 사건이 열왕기하 7장 8장 여기에 쭉 기록이 돼 있는 사건입니다. 그러면 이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귀한 직분을 주시고 또 찬양하고 싶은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아무에게나 주는 마음이 아니죠. 세상에 크리스찬 많이 있습니다. 또 예수 믿는 사람 중에 장로가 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무리 장로님들이라도 찬양하고 싶은 마음, 찬양하고 싶은 마음, 또 찬양의 은사도 있어야 되겠지만 찬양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은 아무에게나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는 마음이 있는 거죠. 여기 문둥병자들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우리의 소위가 선치 못하도다. 우리가 잠잠하고 있도다. 우리가 잠잠하고 있도다. 그래서 이 그 설교가 뉴욕 지역에 있는 많은 장로님들의 영적 귀에 들려서요. 아, 우리가 잠잠하고 있었구나. <laughs> 그런 마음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갖고 올해는 배가가 일어나고 우리 장로성가단이 가득 차서 정말 잠잠한 게 아니라 외치는 찬양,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찬양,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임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여기 보니까요, 그들은 문둥병자들이었어요. 환경적으로 좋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문둥병이 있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문둥병자 다 원치 않는 질병이죠. 저주받은 질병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그들이 문둥병자였기 때문에 그 좋은 소식을 전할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때로 우리가 어려운 환경이 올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이 올 수도 있어요. 원치 않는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때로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어진 환경, 어떤 어려움, 역경이 있을 때 아, 너무 힘들다, 아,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우리 뉴욕 장로성가단 더 부흥되기를 원하는데 부흥되지 않았거나 뭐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게 되잖아요. 할렐루야. <laughs> 기도하게 되잖아요. 그죠? 기도하게 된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나죠. 근데 하나님은 묘하신 게 모든 역사의 순간 중요한 일들은 이 기도를 통해 역사를 이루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히스토리를 보면은 기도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우리 한국 교회 역사에서도 그렇습니다. 북한에서 이제 그 38선을 넘어서 내려왔습니다. 준비 하나도 안 하고 있으니까 저 낙동강까지 내려갔지요. 그랬을 때 그 조그만 땅덩어리 남았을 때 부산 초량교회에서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모였습니다. 기도회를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 죄입니다. 교회를 책임진 우리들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 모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통회하고 자복하고 기도할 때 맥아더를 통해서 인천 상륙작전이 일어난 거죠. 그 기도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거죠. 역사는 맥아더 장군의 위대한 결정과 인천 상륙작전을 기록하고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하늘 기록에는, 하나님 나라 기록에는 저 부산 초량교회에서 한국 장로교 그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모여서 그 회개하며 기도했던 그 사건을 아마 하나님은 더 크게 기록에 놓으셨을 거로 생각합니다. 우리 장로성가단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많이 하는데 오늘 이 기도회가 역사적인 순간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또 이제 <clears throat> 우리 장로성가단이 부흥을 하려면은 젊은 장로님들이 많이 오셔야 돼요. 젊은 장로님들이 많이 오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 장로성가단이 젊은 장로님들을 많이 recruit하기 위해서 회칙까지 개정이 됐나요? 할 겁니까? <laughs> 했습니까? 예, 예. 그래서 피택 되신 분들도 이제 준회원으로 올 수 있도록 저희 교회 피택 장로님 한 분도 오늘 오시기로 했는데 안 오셨네요. 예. 저하고는 여기서 만납시다 하고 이제 인사했는데 안 오셨네요. 예, 아직도 쑥스러우신가 봐요. 근데 어쨌든 젊은 장로님들이 많이 오셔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그 연세 드신 장로님들께서 배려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예. 이제 저도 이제 그 젊은 사람이지만 이 세대차 같은 거 많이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이제 우리 목회자들이 이제 그 젊은 목사님들은 저하고 주중에 이제 화요일 날마다 목사 회의를 하는데요. 목사 회의를 하는데 그 목사님들 중에는 저하고 20살이 더 차이 나는 그런 목사님이 있어요. 20살. 20살이 넘게 차이. 그러니까 잘하면 제 아들뻘입니다. <laughs> 벌써. 그런데 그런 분들하고 같이 목사로서 회의하고 해야 되면 그분들의 언어와 그분들의 문화로 제가 해야지, 제 문화를 고집하고 제 생각을 고집하면 대화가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협력, 조력이 되질 않죠.
그분들이 좋은 조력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는 제가 낮아지고 제가 그분들 문화를 이해하고 그렇게 해줘야 합니다. 교회 출근할 때 꼭 넥타이 메고 정장하고 안 와도 그냥 티셔츠 차림으로 이렇게 와도 그냥 기쁘게 전혀 티 안 내고 이렇게 받아줘야 되고 뭐 그런 것이 있지요. 이런 그 재미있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교회에 나이 많으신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는데 이 조크가 있어야 분위기가 화해해지기 때문에 <laughs> 조크가 꼭 있어야 되죠, 그죠? 지금은 이제 조크입니다. 그러니까 끝날 때 웃는 거니까요. 미리 웃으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어떤 그 교회에 나이 많으신 목사님이 이제 목회를 하십니다. 새 가정이 오니까 새 가정 환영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어떤 젊은 청년이 새롭게 교회에 이제 왔어요. 그래서 이제 새 가정 환영실에서 그 목사님하고 옆에 이렇게 마주보고 밥을 이제 먹습니다. 근데 이제 목사님이 그 아들도 안 되는 저 나이 어린 그 청년 놓고 그래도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아무 얘기 안 하면 썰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그 목사님이 마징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청년이 그 말을 딱 듣고 이게 무슨 말이지? 왜냐하면 청년은 어떤 문화 속에 있냐면은 마징가 제트. 여러분 만화 영화 혹시 아십니까? 예, 우리 연세 높으신 어른들 혹시 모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렸을 때 보던 그 만화 영화였습니다. 마징가 제트라는 그런 만화가 있어요. 그 청년은 마징가 제트에 아주 익숙합니다. 그러니까 마징가 그러니까 Z 해야 되는데 이 나이 많은 목사님이 갑자기 그런 질문하니까 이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침묵이 한 1, 2분 이렇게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 친구가 왜 대답을 안 하지? 못 들었나? 마징가? 하고 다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대답을 안 하면 이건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Z. 그렇게 이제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목사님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갑자기 Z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그럼 막내인가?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조금 전에 물어본 게 마징가 제트의 마징가가 아니라 맏아들인가? 그 얘기를 <laughs> 물어보신 건데 문화의 차이 때문에 젊은이는 그것을 마징가 제트의 마징가로 듣고 <laughs> 한번 써먹으세요. <laughs> 바로 이 순간에 묻는 겁니다. 이렇게. 사실 <clears throat> 보면은 이 세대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극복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 장로성가단 안에서도 아마 제일 젊으신 장로님하고 제일 고령이신 장로님이 아들뻘 되실 거예요. 그죠? 그렇게 될 겁니다. 같은 장로끼리라도. 그렇지만 <clears throat> 어른 장로님들께서 젊은 장로님들 잘 이렇게 보듬어 주시고, 이민사회는 가족하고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죠? 일가 친척이 다 옆에 있는 분들 별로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뉴욕에는 저밖에 없습니다.
우리 형제들 다 딴 데 살아요. 부모님도 저 캘리포니아 사시고. 그러니까 가까운 이웃이 없어요. 이민 와서 살다 보면 그렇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믿음의 형제 자매가 되어서 함께 사는 것, 이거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끼리 서로 형제처럼, 우리 권사님들이 서로 자매들처럼 이렇게 아름답게 연결되고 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귀한 축복의 모임이 되고, 또 그 모임이 더더군다나 찬양으로 뭉친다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올 한 해 동안 그런 좋은 결실 있어서요. 우리가 잠잠하고 있었구나. 우리의 소리가 선치 못하도다. 이렇게 느끼는 장로님들이 뉴욕에 많아져서 말이죠. 서로서로 이 자리에 찾아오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음을, 기쁜 소식을 전해야 되는데 전하지 않았을 때 우리의 소리가 선치 못하도다. 우리가 잠잠하고 있었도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저는 오늘 이 시대에 정말 우리가 찬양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터인데, 아버지, 우리가 잠잠한다면 이 소위는 선치 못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 뉴욕 지역에 많은 교회가 있고 많은 장로님들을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그 장로님들을 통하여 찬양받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 장로 성가단이 조직되어 이렇게 하루하루 지낼 때 하나님, 이 장로 성가단을 통하여 부흥의 맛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음이 온 땅 끝까지 증거될 수 있는 찬양의 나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는 우리 먼저 오신 장로 성가단 단원들이 영적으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한마음으로 형제가 된 것처럼 정말 서로 아름다운 교제를 나눔으로 말미암아 정말 그 모습이 아름답고 그 소식이 뉴욕 곳곳에 퍼짐으로 말미암아 그 아름다운 소식으로 말미암아 이곳에 더 많은 분들이 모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찬양의 모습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한 해를 또 주님께 의탁하며 이 기도회를 엽니다. 주님, 간구하는 많은 기도 제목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때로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보았사오니 주여, 때로 우리 민족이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전화위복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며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더 무릎 꿇고 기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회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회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모든 종들에게 하나님 만복으로 채워주시고 그 섬김이 날마다 기쁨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날 때까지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